많은 국민 여러분, 기본소득당 대표 용혜인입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윤석열 내란 수괴 구속 취소와 석방 소식에 또다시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내란 세력을 청산하지 못하게 될까 불안에 떨고 계십니다. 외신 또한 국가 분열이 극심해지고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졌다라면서 깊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치가 국민들의 불안을 가라앉히고 민주주의의 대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지금 무얼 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내란 수괴는 어젯밤 권성동 원내대표와 통화하면서 지도부가 역할을 잘 해줬다라는 감사 인사를 건넸다고 합니다. 심지어 국민의힘은 윤석열 석방이 면죄부라도 되는 것 마냥 헌법재판소 평의를 원점에서 재검토하라라는 후안무치한 주장에 나섰습니다. 내란 수괴와 내통하고 사회 혼란을 가중시키겠다는 국민의힘의 반민주적이고 무책임한 행태를 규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소득당은 지금이야말로 헌법이 정한 각 기관이 본연의 역할을 다하며 국민들께서 느끼는 불안과 걱정을 덜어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먼저 헌법재판소에 요청합니다. 윤석열이 석방되어서 헌정질서 파괴의 우려가 더욱더 커진 만큼 헌법재판소에서 더욱더 적극적이고 신속하게 헌정수호와 국민통합의 역할을 해주실 것을 엄중히 당부드립니다. 윤석열 탄핵심판 변론 종결 이후에 십이 일이 지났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심판은 변론 종결 십일 일 이후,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심판은 십사 일 후에 결과가 나왔습니다. 윤석열의 탄핵심판 선고도 더 이상 밀려서는 안 됩니다. 최소한 이번 주가 끝나기 전에 국민들께 결과를 전해드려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최대한 빠르게 최종 선고를 추진해 주시고 또한 최종 선고 일정, 일정에 대해 빠르게 공고해 주십시오. 그래야만 정치적 사회적 혼란도 최소화하고 국민들께 헌정질서가 회복될 수 있다는 믿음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심우정 검찰총장에게 요구합니다. 검찰은 스스로가 인정한 내란 수괴 혐의자가 자유롭게 대한민국을 활보하게 한 것에 대한 응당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검찰은 구속 취소 결정 이후 스물여섯 시간 만에 즉시 항고 대신에 석방을 결정했습니다. 내란 수괴의 구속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그 어떤 의지도 보이지 않은 것입니다. 윤석열 석방은 단순한 검찰의 무능과 실책을 넘어서 검찰 조직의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적극적인 충성의 결과인 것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지금 당장 국민들께 사과하고 사퇴하십시오.
국민 여러분, 오늘 야오당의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은 국민 통합과 사회 안정 그리고 민주헌정 수호의 길을 굳건히 이어나가겠다라는 다짐과 약속입니다. 야오당이 굳건, 굳세게 힘을 모아내서 민주헌정 질서를 수호하고 주권자 국민과 함께 우리들의 빛의 혁명을 완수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도 끝까지 힘 모아 주십시오. 우리는 곧 승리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